4월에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월삭 새벽 예배 4월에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처럼 큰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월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오늘 본문의 8절에 있는 것처럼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근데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원래 이 사마리아 성은 기쁨이 있는 그런 성이 아닙니다. 이 사마리아 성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시리아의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앗수르의 정책에 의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혼이 막 이방 민족들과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금하셨습니다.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금하신 이유는 바로 믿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그들이 정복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정복을 당한 이 이스라엘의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혼혈 정책을 핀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유대인의 정체성을 흔들어 버린 거죠. 근데 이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이 이렇게 앗수르 사람들과 아시리아 사람들과 혼인을 맺고 결혼 관계를 하면서 이제 유대인의 정체성이 혈통적 정체성이 사라지고 혈통적 정체성이 사라지면서 그들 가운데는 신앙의 정체성도 막 이렇게 어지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 자신들도 자신들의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개와 같다. 예. 유대인들은 또 사마리아 사람들 자신들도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신실한 사람으로 고귀한 사람으로 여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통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는 것조차도 꺼려했습니다. 왜? 내가 그 지역을 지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에게 있는 그 더러운 것이 묻을까 봐. 그래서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 지역을 피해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올라가는 그 과정 속에서 피해서 뺑 돌아서 <laughs> 올라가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조차도 유대인들이 어휴 저 개 같은 놈 이러면 여러분 기분 나빠요? 괜찮아요? 예, 우리는 이 개에 대한 굉장히 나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강아지는 좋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욕을 할 때마다 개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개라는 단어가 이 동양에서 우리나라에서만 아니라 유대인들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도 뭐라 그래요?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진 그 부스러기도 개가 먹지 않습니까? 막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도 자기 자신들을 개 같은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어휴 개의 자녀 이래도 절대로 싸우지 않습니다. 누군가 <laughs> 여러분에게 갑자기 개의 자녀 이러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마리아 성에는 자기들의 과거에 있었던 그 일로 인해서 기쁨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게 받아들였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끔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자기 자신의 굉장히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좀 불편한 얘기를 하면 맞아요, 내가 그런 사람이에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참 마음이 아프죠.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 과거의 우리의 그 연약한 모습을 벗어버리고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됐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부활 후 첫 번째 맞는 월삭 새벽 예배에 저와 여러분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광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제자들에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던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여러분 삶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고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아라. 네. 우리는 과거에 사로잡혀서 앞으로 나가지를 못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이렇게 과거에 사로잡혀 있는 사마리아 성에 빌립이라고 하는 한 집사를 보내십니다. 사실 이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로 가게 된 것은 그냥 보통 사명감에 의해서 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제자들에게 무엇이 임했습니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열흘 후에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있는 제자들에게 임하셨어요. 그리고 성령이 임하심으로 그들이 권능을 받습니다. 성령이 임하심으로 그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 주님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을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러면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목사들에게 최고의 욕이 뭔지 아세요? 목사들에게 최고의 욕은 성령 없이 목회해라, 그런 거죠. 목회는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목회는 자기 어떤 경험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목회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 목회인 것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생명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제도 전도사님하고 그런 얘기를 나눴는데, 여러분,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말씀에 순종을 잘 해요, 안 해요? 잘 안 돼요. 머리로는 알아요, 몰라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내가 주일을 잘 지켜야 되는 것도 알고, 또 원수마귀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도 알고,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되는 것도 알고, 내가 말도 가려서 해야 되는 것도 알고, 내가 사랑해야 되는 것도 알고, 다 알아요. 근데 우리는 삶은 그렇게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우리는 뭐라 그래? 왜 저 사람은 그게 안 돼? 왜 못해? 응? 목사가 돼가지고, 장로가 돼가지고, 뭐 안수집사가 돼가지고, 권사가 돼가지고, 집사가 돼가지고 예수 믿는다면서 왜 안 못해? 우리 그런 얘기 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성령님께서 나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할 때는 우리가 그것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성령 충만하냐 안 충만하냐, 정말로 그분이 은혜가 충만하냐 아니냐, 그것은 그분의 삶을 보면 알아요. 그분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알아요. 심지어는 그분이 하는 기도를 들어보면 알아요. 근데 오늘 이 예루살렘에 성령께서 임하셨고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3,000명이 그 자리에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갈 때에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가 구걸하고 있습니다. 구걸하고 있는 그에게 과거 같으면 베드로나 요한이 돈이 있으면 돈을 주고 이랬을 텐데, 돈이 없으면 그래도 따뜻한 말 한마디 던지면서 그래도 용기 내세요 그랬을 텐데, 성령의 권능을 받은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랬을 때 이 앉은뱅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벌떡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사도행전 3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그들에게 권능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자, 권능이 나타나면, 예루살렘에 권능이 나타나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권능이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러셨단 말이에요. 이제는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임하시고 구원받는 자의 날마다 더함으로 뭐 어디를 가야 돼요? 유대를 가야 되고, 유대 지방으로 가야 되고, 또 그들이 사마리아로 가야 되고, 그들이 온 땅으로 흩어져야 되는데 그들은 흩어지지 아니하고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는 그 안에서 행복하며 <laughs> 그리고 복음을 전하며 살았어요. 여러분, 다락방이 막 부흥하면 다락방 식구들에게 기쁨이 있어요? 근심이 있어요? 그래요, 훌륭해요. 근데 어떤 다락방들은요, 근심이 있어요. 무슨 근심인 줄 아세요? 야, 우리 이렇게 부흥하면 이제 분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 이제 나누어져야 되잖아. 안 되지. 내가 집사님하고 헤어지면 안 되잖아. 아니, 뭐 교회를 달리 다닙니까? 안 그러면 저 멀리 갑니까?
늘 교회에서 만나잖아요. 근데도 다락방을 헤어지기를 싫어갖고 우리 이제 더 이상 전도하지 말자, 이만큼만 하자, 그러는 다락방이 있으면 안 되겠는데 옛날에 그런 다락방들이 있었어요. <laughs> 흩어지라고 하신 거죠. 복음을 전하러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로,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가라 하신 거죠. 여러분의 다락방이 정말로 힘써 전도하고 여러분의 다락방이 VIP를 위해서 힘써 기도함으로 한 영혼 영혼이 여러분의 다락방에 오는 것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락방은 항상 누구 중심으로 움직여야 돼요? VIP 중심으로, 믿음이 연약한 자 중심으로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에 임하신 성령님의 능력을 그들은 기뻐는 했으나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근데 그들이 정작 온 유대로 사마리아로 나가야 될 사명을 행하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루살렘에 박해가 임한 거예요. 자연적으로 흩어져야 되는데, 자연적으로 계속 복음을 전해서 나가야 되는데, 끼리끼리 우리끼리 그들이 예루살렘에 머물다 보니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서 흩으신 거예요. 그 흩으시는 방법이 어떤 겁니까? 박해를 받는 거예요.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임한 박해. 그래서 그 박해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잖아요. 누군가가 죽어나가니까 그제서야 이제 흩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 흩어짐을 통해서 빌립 집사는 어디로 갔냐면 사마리아로 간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빌립 집사의 입장에서 볼 때 흩어짐을 당했어요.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이 죽어나가는 그 못 볼 꼴을 봤어요. 근데 이상하게 돌에 맞아 죽는 스데반 집사는 어떻습니까? 얼굴이 환하게 빛났어요. 그는 돌에 맞아 죽는 그 고통 가운데서도 그는 하나님 나라에 계시는 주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그럴 만큼 스데반 집사는 너무나도 기쁨 가운데 평강 가운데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흩어진 제자들, 흩어진 평신도들 마음에 염려도 있을 것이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이사를 갔으니 이사도 아니에요, 그죠? 이제 박해를 피해서 도망간 거죠.
그런 빌립 집사였는데 그는 항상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복음을 가지고 살았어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자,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아멘. 자, 무엇 때문에 흩어졌다고 말씀드렸죠? 복음 때문에. 박해 때문에. 그죠? 핍박을 받아서 흩어진 거예요. 복음 때문에 흩어진 거 아니에요. 핍박을 받아서, 박해를 받아서 흩어졌어요. 그런데 자, 여러분이 예수 믿다가 누구한테 욕을 먹거나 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이 많은 희생을 겪거나 이러면은 여러분은 내가 두 번 다시 전도 하나 봐라. 내가 두 번 다시 봉사 하나 봐라. 내가 두 번 다시 이런 얘기 해요, 안 해요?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들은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고 심지어는 정든 고향을 떠나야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엇을 붙잡고 있어요? 복음. 그리고는 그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강권적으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이 흩어짐은, 그 흩어짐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았어요. 아, 성령이 임하시고 우리에게 권능이, 성령이 임하시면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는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흩어져서 더 복음이 확산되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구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 그들이 박해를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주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에게 이런 박해를 받게 하냐고, 우리가 전도한 것밖에 없고 우리가 말씀 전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한 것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우리를 핍박하냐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들에게 주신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흩어지고 가는 곳곳마다 무엇을 했다고요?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라면 그것을 가지고 내가 이제는 더 이상 안 하고 싶다, 내가 하기 싫다, 이런 말을 내뱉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고난받으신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고난받을 수 있는 이 영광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이 어려움을 견딜 수 있고 내가 주님을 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견디면서 주님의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겪는 이 어려움을 통해서 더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빌립은 박해를 받아 흩어졌지만 무엇을 했습니까?
박해를 받고 흩어지니까 어디까지 가요? 사마리아 성까지 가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 성은 어떤 곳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과거 조상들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조상들의 잘못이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도, 이 당시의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사마리아 사람이야. 우리는 개 같은 사람이야. 우리는 인간이 아니야. 아니, 자녀들 세대가 뭘 그래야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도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늘 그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우울함이 있는 거예요. 슬픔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예수의 복음이 빌립 집사를 통해서 전해진 겁니다. 빌립 집사가 말씀을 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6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아멘. 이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음에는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음에는 목마름이 있는 거예요. 빌립 집사가 전하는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들은 뭐 했어요? 말씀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 말씀에 순종하며 따랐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제가 성도님들한테 가끔 그런 도전을 드릴 때가 있어요. 당신이 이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사단이 반드시 순종 못하게 방해할 겁니다. 그러면 그냥 죽더라도, 죽을 것 같아도 교회 오셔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래서 못 가겠고요, 저래서 못 가겠고요, 못 가는 이유를 엄청나게 많이 대요. 아무리 아니라고 괜찮다고 예배 드리고 해도 된다고 아무리 얘기해도 안 해요. 근데 여러분, 사단은 여러분이 예배 드리는 것을 방해합니다. 예배를 어떻게 하든 못 드리게 방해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것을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딱 오면요, 예배의 자리에 딱 들어오는 순간 죽을 것 같은 그것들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근데 죽을 것 같은 그것 때문에 그냥 내가 오늘은 쉬어야 되겠다, 오늘은 못 가겠다면 일주일 내내 그게 매여 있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그것에 사로잡혀서 고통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빌립 집사는 박해를 받았으나 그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는 그를 사마리아로 보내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복음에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말씀에 따랐다. 말씀에 순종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아멘. 여기 보면 참 신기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빌립 집사가 안수기도 한 거 아니에요. 빌립 집사가 나사렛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것도 떠나가라 선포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뭐 했어요? 그들이 말씀을 듣고 그들이 말씀에 순종한 것밖에 없는데 순종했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그들의 역사하는 그들에게 붙어 있었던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었던 질병도 떠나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가. 어제 간증하신 집사님, 성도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남편을 사랑하기 시작하니까 남편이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하더라. 우리는 너가 변하면 내가 할게. 우리는 그렇게 살아요. 근데 복음은요, 내가 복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의 복음으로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고 내가 사랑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변화되지 않을 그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변화시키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하고 도시락 싸들고 다니고 해보세요. 사람의 변화는 내가 누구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복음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빌립은 정말로 우리가 인간적으로만 자기 코가 석자 아니에요? 박해를 받아서 고향을 떠나야 되고 가정을 떠나야 되고 흩어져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 그 복음의 사랑, 그것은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흩어지면서도 그들은 우리가 누구 때문이 아니라 괜히 스데반이 오지랖 넓게 그냥 적당히 복음을 전하지 오지랖 넓게 그렇게 하다가 걸려가고 다 죽어버렸잖아. 스데반만 아니었어도 우리가 이런 고생 안 했던데 그러지 않았어요. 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구나. 주님은 성령을 보내주셨고 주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하셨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구나.
그리고는 그들은 흩어지면서 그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복음을 전할 때 이 사마리아 성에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큰 기쁨이 있었다. 이 4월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내십니다. 여러분의 직장으로 보내시고 여러분의 가정으로 보내시고 여러분의 삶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보내십니다. 그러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부활의 복음, 부활의 능력, 내가 너에게 허락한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부활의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사랑을 전하고 우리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전해라. 입을 열어 전해라. 그리하면 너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큰 기쁨을 누릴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삶의 현장으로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어떤 사명이에요? 큰 기쁨을 전하는 자, 큰 기쁨을 주는 자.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큰 기쁨을 주는 사람입니다. 네, 4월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사명이에요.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심지어 무슨 말을 하든지 내가 하는 말이 큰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